개구리반찬 잇잇.
개구리반찬 잇잇.
안녕하세요. 저희는
찐이.
미나.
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돌고 돌아 다시 진행자를 맡게 됐어요. 반가워요.
신났네. 신났어.
오늘은 징그러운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나만 아니면 돼. 저희 그러면 오늘 음식은 어떤 건지 알려주세요.
네, 오늘 음식은 노량진에서 구매를 했고요. 삼백 그램에 만 천팔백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노량진 수산시장.
생선이다. 회, 회 안 주겠죠?
음, 안 줄 것 같아요.
일반적인 거 나올 리가 없어.
그냥 일반 생선 회 이런 거 말고는
해산물? 개불?
아니 근데 개불 맛있잖아요.
아, 맛있지.
맛있는 걸 안 주실 것 같아. 괜히 노량진 가서 벌레 잡아오신 거 아니죠? <laughs> 아, 저번 때문에 불안해 죽겠어.
그냥
아,
지역만 노량진이고 거기에서 나는 벌레 <laughs> 이런 거 가져온다고?
아 진짜 싫어.
저희가 막 뭐 먹는, 평소에 먹는 해산물들은 솔직히 그렇게 혐오스러운 게
그치?
네.
없어요. 근데 뭐 대표님은 뭔가를 <laughs> 구해오셨겠지?
그치? 우리 근데 원래 해산 멍게 개불 이런 거 다 잘 먹지 않아?
좋아하죠.
그치? 그치?
음식을 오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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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아, 무서워.
어? 잉? 어? 어? 예? 어? <laughs> 어? 에?
뭐죠?
왜, 왜 웃어? 왜 웃어?
왜, 왜, 왜?
어? 뭔가 되게 익숙한데 뭔가 되게 익숙하지가 않아요.
어?
보도록 할게요. 보이시나요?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누구, 누구 먼저 드셔보실래요?
전혀 유추되는 게 없어서 약간 불안해. 뭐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손을 들고 가위바위보! 미나 언니 드시면 됩니다.
주먹 내기 싫더라, 오늘따라.
어, 얘 크기가 너무 각양각색이에요.
그럼 좀 작은 걸로 주세요. 살아있는 건 아니죠?
얘가 좀 귀여우니까 얘로 얘로 드릴게요.
왜 대답 안 해줘요? 아니, 잠깐만, 왜 대답 안 해주냐고. 왜 대답을 안 해주죠?
본연의 맛을 느껴야 되니까 정말 살짝만 찍을게요. 한 요 정도.
화났어.
저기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잠시만요.
냄새 맡아보실래요?
어? 뭐야? 냄새 별론데?
뭐요? 해삼?
아, 모르겠어.
그런 데서 난 냄새?
아,
에이. 오도독 했네.
왜?
멍게네, 멍게.
맛있는데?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해삼 멍게?
그러면
응, 약간 그런, 그런 종류의, 어, 식감이고 맛도 약간 그런 느낌인데?
식감? 오늘은 그냥 편하게 먹을 수 있겠네.
이렇게 신현이.
맛겨.
에이,
응, 맛있지 않아?
멍게네. 멍게야.
난 몰라, 그런 거.
근데 멍게 안 드셔보셨어요 혹시?
나 잘 몰라.
멍게는 이렇게 오도독한 게 없어요. 되게 말랑말랑한 속살을 먹으니까 오도독한 게 없어요.
그래? 그걸 오도독거리는 건 뭐지?
해삼인가? 그
해삼 아닌데?
해삼은 이렇게 말랑한 게 없어요. 제가 해삼을 정말 좋아하는데 그래서 저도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 해삼 아니야. 미니는 안 먹어볼 거예요?
아, 저 먹어볼 거예요.
아, 진짜?
네. 궁금하니까. 난 큰 거 먹어야지.
해삼 멍게 맛인데? 맛도 그 맛인데?
그래. 아니라고, 근데?
내 예상에 맞았어. 해산물이야. 해산물 냄새가 났거든.
아니, 노량진이면 당연히 해산물이죠. <laughs>
음, 진짜 약간 비교하자면 말랑한 곳은 멍게 맛이 나고요. 약간 오도독거리는 거는 약간 미더덕 같은 맛이 나요.
그래, 그래, 그래.
음.
아, 미더덕.
내가 미더덕을 너무
미더덕 맛도 있다.
그죠?
좋아해가지고.
씹는 맛은 약간 그건데 맛은 멍게 같고 맛있어요.
멍게. 맛있다.
오늘은 정상적인 거 주셨네요.
잠깐만, 나 속상해.
오늘 밥 먹고 갈 수 있나?
나 저번에 울었는데.
아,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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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왜, 왜, 왜?
음식 덮개.
아,
아, 아, 아.
음식을 덮어보고 저희가 이제 안대를 벗고 다시 얘기를 해볼게요.
아, 뭐야?
아니, 근데,
오늘 쉽잖아. 진행자의 반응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
그래.
음, 전, 저는 원래 제가 해산물 전 되게 좋아해서 맛있어요.
음. 생긴 게 막 너무 막 그렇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생긴 거는 처음 보는데 뭔가 낯익은데 처음 보는 약간 그런, 예.
전혀 모르겠어. <laughs> 전혀 모르겠어.
어, 어.
맛있었어.
그죠?
응, 응.
저는 처음 솔직히 봤을 때는 약간 진짜 그게, 그게 오묘했어요. 어? 아, 아는 건가? 뭐, 뭐지?
음, 궁금하다.
어, 그러면은 오픈을 같이 해볼게요. 빠밤, 빠밤, 짠!
어?
그죠?
아!
이거 뭐야?
그게 맞나? 거북선?
오만둥이 미더덕. 거북선은 아니에요. 거북선 저 뭔지 알아요? 이렇게 조개, 이렇게, 예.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까면은 조개 같은 이렇게 살이 나와요.
이거,
뭐야?
그죠? 미더덕 같이 생겼는데 멍게 같고, 근데 멍게 잎은 아니고, 저 멍게 잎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근데 멍게 잎은 속만 먹거든요, 이렇게 말아서.
두 개 빠질 거예요.
언니가 미더덕 광이거든요.
음, 맛있어.
진짜 좋아해요.
진짜 맛있어.
오늘 음식은 미더덕 회입니다.
뭐야!
어떡해, 맛있다.
아, 근데 미더덕을 회로도 먹어요?
네, 딱 요 제철에서만 먹을 수 있고
너무 맛있다.
음.
시기가 지나면 이제 못 먹습니다.
응.
그래서 급하게 부랴부랴 주문을 했고요.
아, 저는 회로 먹는지 전혀 몰랐어요.
저는 듣기만 들어봤어.
탕이나 찜만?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나 되게 똑똑한가 봐. 맞췄어. 식감이 미더덕이었어.
맛있다.
진짜. 너무 똑같았어.
어, 이거 뭐지?
아니, 어, 너무 정형적인 맛있는 음식이잖아.
오늘 행복한 날이네요, 진짜 여러분.
음.
이게 진짜 맛있는 음식 먹방이라는 거예요.
저기요, 이제 엔딩해야 돼요. 저기요, 고객님.
아, 아.
저 고객님. <laughs>
술, 술 한 잔이랑 같이.
이 손놀림 뭐예요?
행복하다.
<laughs> 저 고객님? 저희 그러면 마무리하고 남은 거는 저희가 이 자리에서 그대로 다시 먹고 <laughs> 그러고 해산을 할게요. 그럼 지금까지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이제 다음번에 또 다른 이제 특별한 음식을 갖고 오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네, 감사했습니다. 안녕.
안녕. 맛있다, 야. 바로.
수고하셨습니다.